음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악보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 오스트리아와 미국에서 지휘자로 활발한 활동을 했던 구스타프 말러가 남긴 말입니다. 바다 위로 드러나지 않는 부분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빙산처럼 하루하루 지나는 일상의 시간들 속에 우리의 인생에 중요한 것들이 들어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찬양으로 여는 하루의 김양곤 목사입니다. 여름에 대한 시를 읽는 중에 한 편의 시가 눈에 들어왔는데요. 박종영 시인의 슬픈 여름에 대한 위로였습니다. 마치 올여름을 보내는 우리들에게 딱 맞는 표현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정겨운 만남들을 잃어버린 우리들의 슬픈 여름에 찬양으로 여는 하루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함께할 찬양을 들어보겠습니다.
Abide with me, fast falls the eventide. The darkness deepens, Lord, with me abide. When other helpers fail and comforts flee, help of the helpless, oh, abide with me.
네, 찬송가 481장의 원곡 Abide With Me 였습니다. 우리말 제목은 때 저물어 날이 어두니입니다. 영국과 미국 교회에서 매우 애창되는 찬송가이고 각종 스포츠와 콘서트 행사에서 오프닝 때에 합창되는 곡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찬양의 가사를 쓴 헨리 프란시스 라이트는 1793년 6월 1일 스코틀랜드의 한 작은 마을 농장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그리 화목한 가정을 경험하지는 못했습니다. 가정을 돌보지 않고 집을 떠난 아버지와 몸이 약해 그가 9살 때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되는 어머니의 모습이 그가 가진 어린 시절의 기억들입니다.
그는 어머니처럼 항상 몸이 약해 여러 가지 질병들로 고생을 하였습니다. 가정과 건강으로 인해 항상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울 수 있는 그였지만 그러한 그림자들을 걷어내는 그만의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생각과 감정들을 시로 적고 그것을 플룻을 통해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평생에 걸쳐 많은 80편 이상의 시와 찬양의 가사들을 남기게 되는데, 이러한 그의 풍부한 감수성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 속에서 자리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사제가 되기로 결심하고 1815년 영국 성공회 사제가 되게 됩니다. 9년 뒤 그는 영국의 해안에 있는 작은 어촌 마을인 브릭스햄에서 그의 인생의 대부분을 보내게 됩니다. 어촌의 열악한 교육 환경들을 보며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되었고, 제대로 교육받을 수 없는 아이들과 어부들을 위해 교육사역에 많은 애정과 열정을 쏟게 됩니다. 그렇게 사역하던 그는 큰 아픔을 사역의 현장 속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성공회 교단의 가르침에 반발하여 많은 수의 교인들이 개혁교단으로 교회를 옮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한 어려움들 속에서 그의 나이 51세가 되던 1844년 결핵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후 그의 건강은 나빠지기 시작했고 더 이상 사역을 섬기기 어려울 정도에 이르게 됩니다. 3년 후 1847년 9월 4일에 그는 성도들에게 마지막 설교를 하기 위해 설교대에 서게 됩니다. 그의 설교는 작은 목소리로 힘겹게 진행되었으나 그의 메시지는 분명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감사할 것과 예수님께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셨듯이 마지막 순간을 바라보며 준비하는 삶을 살 것을 전했습니다. 설교 후 자신과 24년을 함께해온 교인들에게 마지막 성찬식을 행하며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예배를 마친 후 브릭스햄의 해변을 천천히 걸으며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기도의 시를 적어가게 됩니다.
오 주님, 나의 곁을 지켜주십시오. 빠르게 해가 지고 어둠이 짙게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아무런 도움도 아무런 위로도 없는 이때에 불쌍한 자를 도우사 나의 곁에 함께하여 주십시오. 인생의 시간들이 썰물처럼 지나가고 이 땅에서의 기쁨과 영광도 희미하게 사라져갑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변해가는 이때에 변치 않으시는 주님, 나의 곁에 함께하여 주십시오. 젊은 시절 주님은 언제나 나에게 미소를 지어주었습니다. 한때 당신을 등지고 떠났을 때에도 나를 떠나지 않으신 것을 압니다. 오 주님, 다가오는 나의 마지막 순간까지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자꾸만 감겨지는 나의 눈앞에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게 하여 주십시오. 드리워진 어두움을 밝게 비춰주시고 하늘로 향하는 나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천국의 아침이 시작되고 세상의 헛된 그림자가 물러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생명과 죽음의 모든 순간에 주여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자신의 평생의 사역의 현장을 떠나며 그는 유언과도 같은 이 고백을 마음에 품고 영국을 떠나 유럽으로 가는 요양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영국에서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는 프랑스 남부 해변에 있는 한 호텔에서 아내에게 이 시의 사본을 우편으로 보내게 됐고, 그로부터 얼마 되지 않은 1847년 11월 20일 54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힘겹고 외로운 시간 속에서 쓰여지고 드려진 고백의 시였지만, 그러나 이 시는 24년의 목회 속에서도 변하지 않았던 성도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와 마지막 예배의 자리에 함께했던 성도들은 그의 죽음 이후 이 찬양을 교회에서 정기적으로 연주하며 그를 기념했고, 이후 100여 년 동안 교회의 전통으로 지켜졌다고 합니다. 독실한 힌두교도였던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가 유일하게 좋아했던 성가가 바로 이 곡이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영국의 국왕 조지 5세는 이 찬양을 좋아해 그의 아들의 결혼식을 비롯한 공식 행사에 이 찬양을 사용했고, 이후 지금까지도 이 전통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찬양으로 여는 하루를 마치면서 시편 139편 9절 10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삶의 무게가 힘겹게 다가오고 외로움이 엄습하는 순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며 인생의 마지막 시간을 통해 삶을 더욱 빛나게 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두운 밤 가득히 내리고 가야 할 길은 보이지 않네. 두려운 마음 내 손 내미니 나와 함께 하소서. 평화를 기쁨 사라지고 빛을 잃었네. 지친 내 마음 차가운 바람만 기다립니다. 당신의 손길 나를 이끄소서. 평화를. 어둠 떠나고 빛 비추일 그날 따뜻한 바람 감싸네. 내 맘 깊은 어둠 사라져가네. 나와 함께 하소서 평화를. 나와 함께 하소서 평화를.